자, 수업 시작 전에 여러분들 선생님이 링크를 걸어둔 영상을 보면서 준비 운동을 했으리라 선생님은 믿습니다. 그리고 수업 도중에 또 몸이 안 좋거나 한 학생들은 충분히 휴식을 취해서 자신의 안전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합니다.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할 동작은 스쿼트와 니업입니다. 우리 맨몸 스쿼트는 배웠었는데요. 오늘은 영상에서처럼 가방에 두 개를 넣고 스쿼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있는 책이나 아니면은 물이 채워져 있는 물통 등을 가방에 담으면 훌륭한 중량이 됩니다. 물론 자신, 자신의 수준에 너무 힘들다고 생각되면 맨몸 스쿼트를 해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중량을 추가해서 할 때는 부상 위험이 맨몸으로 할 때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아까 시작할 때도 강조했지만 준비 운동에 만전을 기하고 허리가 구부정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익혔던 자세를 지켜가면서 실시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니업입니다. 앉은 상태에서 양손을 엉덩이 옆에 놓고 무릎을 배 쪽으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복부에 자극을 줍니다. 그럼 오늘 배운 두 가지 동작으로 또 타바타 트레이닝을 실시해 보도록 합시다. 동작의 자세를 지키면서도 최대한 빠르게 움직여서 우리 몸을 힘들게 할 수 있도록 해봅시다.